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주 작명가 장세진입니다. 합은 한 마음, 한 뜻을 가지고 모이는 그룹과 이웃, 그리고 변치 않는 끈끈한 우정관계를 의미하며 다정다감한 성향을 보입니다. 설령 각자 가지고 있는 마음이 다르더라도 특별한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단합하고 뭉치는 관계라고 보면 됩니다. 합이 많은 사주는 대체적으로 인정과 의리가 있으며 마음이 비단결처럼 곱고 예쁜 편입니다. 반면에 새로운 변화에 대한 역동성이 떨어지는데요. 현실적이고 냉철한 시각이 부족해서 실속을 챙기지 못하고 큰 손실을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합이 많은 사주와 물이 많은 사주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본 채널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설정해 주십시오. 더 알찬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여자 사주에 합이 많으면 남자가 호감을 표해올 때 요구를 단호하게 뿌리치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정한 남자보다는 여러 남자들과 잘 어울리며 그런 결과로 복잡한 남자관계를 가지게 될 수 있습니다. 남자의 입장에서 보면 합이 많은 여자는 대개 심성이 착하고 상냥한 면이 느껴지므로 구애를 하거나 접근하는 것이 그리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합이 많은 여자는 나쁜 의도를 가지고 접근하는 불순한 남자를 캐치하지 못해서 상처와 배신의 아픔을 겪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합이 많고 관성이 여러 개 있어서 관살 혼자반 사주로 타고나면 많은 남자들을 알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주에 인성이 없으면 부도덕하고 극단적인 일을 경험하게 되고요. 다소 음흉한 성향이 나타나게 됩니다. 합이 많고 물이 많아 음기가 강해지게 되면 마음에 그늘이 지기 쉬운데요. 애정에 대한 관심과 그리움이 커지고 색을 탐하는 마음이 발동하기 때문에 한 남자에게 안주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성향은 양일간보다 음일간 그리고 수일간에게서 더욱 두드러지는 편입니다. 합이 많은 것을 운명에서 장점으로 활용한다면 평범하게 살아가는 것을 택하지 않고 음지성이 짙은 일을 하여 부귀영화를 누리기도 하는데요. 도화살까지 있어 도움을 받게 된다면 만인의 관심과 사랑을 받는 연예인으로 대성하기도 합니다.
합에는 방합, 삼합, 육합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 가장 합의 기운이 강한 것이 육합입니다. 육합은 다른 말로 음양합이라고도 하는데요. 이것은 남녀가 만나 사랑하고 화합하는 형상이므로 지지나 운에서 충을 만나 방해를 받더라도 관계가 좀처럼 쉽게 무너지지 않는 힘이 있습니다. 사신합은 육합이면서 동시에 형살과 파에 해당이 되는 관계인데요. 화합과 충돌이 두 기운이 내재되어 있는 하나의 물이라고 판단합니다. 사주에 합과 충이 함께 있으면 다재다능하고 지혜가 뛰어난 편인데요. 여자의 경우에 여러가지 모습을 지닌 팔색조와 같은 매력이 있는 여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주학에서의 합이란 서로 간에 충돌하지 않고 마음을 모아 화합을 이룬 데 따르는 노력과 희생을 뜻하며 합을 이루기 위해서 동반되는 모든 행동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합이 많은 사주는 남녀 모두 애교가 많고 어린아이같이 순수하며 여성스러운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사주는 천간에서 무계합이 쌍을 이루고요. 지지에서는 묘미 수극과 오미합으로 합이 많은 사주입니다. 무토의 진신인 갑병이 투간하지 못하고 계수가 천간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상격은 아니지만 중화된 사주에 한난 조습이 되어 건강하고 상류사회를 경험하게 됩니다. 무계합은 무정지합으로 재색을 겸비하여 돈이 오고 가는 사교계의 화려한 인기인입니다. 천간 지지 합이 많아 사교성은 좋으나 합이 많은 사주는 귀하지는 않습니다. 명암 부집으로 관살 혼잡하여 이성관계가 복잡하고요. 묘미합이 오미합으로 토합하여 완전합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관살 혼잡으로 봅니다. 일지 추고 원진 귀문살은 부부궁과 자녀궁을 부실하게 합니다. 이번에는 수기운이 강한 사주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사주학에서 오행의 마지막 글자인 수를 뜻하는 물은 시작이자 끝이고 낮은 곳이자 높은 곳이며 막히면 돌아가 흐름을 멈추려 하지 않습니다. 물이 많은 사주 또한 마찬가지로 수기를 이어받아 어떠한 장애를 만나더라도 슬기롭게 헤쳐나가는 지혜와 영민함을 갖추고 있습니다. 물은 네모 그릇이나 세모 그릇, 하트 모양처럼 독특한 그릇에 담아두어도 모양에 상관없이 맞춰 적응을 잘하기 때문에 둥글둥글하여 모나지 않고 여유와 포용력이 있는 편입니다. 어려움을 만나도 참아내는 인내심이 뛰어나고요. 지혜와 혜안, 자비심을 갖추고 있어서 육친의 인수와 성정이 비슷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은 음중의 음을 의미하므로 다소 정적이고 차분한 면이 있기 때문에 사주에 물이 많으면 속마음을 좀처럼 표현하지 않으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인내심이 강하다 보니 화나는 상황이 돼도 분노를 곧바로 표출하지 않고 꾹 참아냅니다. 오랜 시간 동안 담아두어 꽁해 있기도 하지만 참는 것이 한계에 다다르면 성난 파도와 같이 매우 거칠고 난폭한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남녀 모두 사주에 물이 많으면 음기가 강하다고 보아 신비롭고 묘한 매력이 있으나 속을 내보이질 않아서 종종 음흉한 사람으로 오해를 받기도 합니다. 아무래도 말수가 적고 조용한 성향인 데에 비해서 은근히 강한 타입이어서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주학에서의 수오행은 깜깜하고 깊은 밤, 어둠, 휴식을 상징하기 때문에 운명에서 밝은 환경인 양지보다는 음지와 인연이 깊습니다. 물이 많으면 자연적으로 물과 관련된 환경과 인연이 닿기가 쉽고 자신의 기운과 같아서 친숙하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끌어당기는 작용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타고난 물의 기운을 따라 개방되지 않은 음지성의 분야에서 활동을 하거나 피로를 풀고 잠시 쉬어갈 수 있는 온천, 목욕탕, 숙박업 등에서 일을 하는 경우가 있고요. 또 요식업, 해수욕장, 수산업, 무역업에 종사하기도 합니다. 사주의 수기운은 어두운 밤을 상징하는 것이므로 운명에서 대체적으로 신비스럽고 영적인 것, 밤에 벌어지는 일을 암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남들에게 보이지 않는 현상을 목격하는 일이 종종 발생하기도 하고 예지력과 예지몽 등 기가 맞을 경우 신기가 발동하게 되는데요. 영매, 무속인, 역술인, 기공, 철학 등에 관심을 갖기도 합니다. 수기운이 발달되다 보니 풍류와 주색에 관한 일에 관심이 많은 편입니다. 또 드물게 목석 같아서 감각이 무딘 경우도 있지만 대개 다른 사주에 비해 정력이 강한 경향을 보이는 편입니다. 물은 새로운 생명을 잉태하는 씨앗과 같으므로 남녀 모두 바람기가 있어서 이성 편력이 심하고 호색한 기질을 타고났습니다. 따라서 운명에서 음지와의 인연이 생기게 되어 화류계에 몸을 담기도 합니다. 물이 많은 사주란 말 그대로 체액이 많은 편이며 감성이 발달한 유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주에 물이 많은 사람은 얼굴형이 계란형 타입이고 이목구비가 오밀조밀한데요. 남자는 곱상한 외모이고 여자는 여성스러운 매력이 있으며 예쁜 편입니다. 수기로 인해 음기가 강해지게 되면 몸이 차갑고 비만 체형이 될 가능성이 높은 체질에 해당합니다.
사주에 수기가 발달한 사람은 끊임없이 흘러야만 할 운을 타고났기 때문에 한 곳에 정착하지 못합니다. 떠돌아다니는 역마살이 있는 사주로 보기도 하므로 직장이나 거주지를 자주 바꿔 이사를 하거나 이동과 출장이 많은 직업을 갖게 되기도 합니다. 이 사주는 연간 병화 정재가 일지 사화의 뿌리를 두지만 시지 해수 겁재와 충하여 뿌리가 상하고 월지 자수 비견과 합을 합니다. 자월생 계수라 화기운 재성이 필요한데요. 원국에 중중한 비겁 수기운이 병화 사화를 깨트리니 돈을 벌어도 잘 모이지 않습니다. 월간 경금 정인의 영향으로 점잖고 예의 바르나 신왕사주라 고집은 있습니다. 남자는 년지 진토정관으로 월지 자수 비견과 자진합하고 일지 사화와 자사합합니다. 남자의 인연은 약하나 삶에서 남자가 차지하는 의미와 비중은 남다른 데가 있습니다. 결혼 후 몇 년간 독수공부하며 공부하는 남편을 얼굴을 한번 보지도 못했다고 합니다. 30세 병신대운에 지지 신금속의 해수가 일지 사화를 충하는데요. 정해년의 해수가 가세하여 일지 배우자 사화가 흔들리면서 이혼한 명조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